엔아이비 뉴스는 선관위에 등록된 인천시 교육감 예비 후보 각각의 공약을 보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중 마지막으로 허훈 인천시 교육감 예비 후보가 공약을 내놨습니다. 허 후보는 인천교육 발전을 위해선 교권 확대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첫 소식 이하영 기자입니다.
보수 진영 단일화에 합의하지 않고 독자 노선을 택한 허훈 인천시 교육감 예비후보. 허 후보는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인천교육의 주요한 발전 방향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선 학교장의 자율적 책임 경영을 통해 교권을 확대할 필요가 있고 학생들에겐 올바른 역사와 도덕, 윤리교육을 강화한 인성교육의 생활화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교육을 시행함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제일 중요한 것은 사기입니다. 선생님들이 확실한 교권을 확립하고 그다음에 교육 철학을 갖고 학생들을 사랑하고 학생들에게 학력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뒷받침이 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허 후보는 최근 제물포고등학교나 송도중학교와 같은 원도심 학교를 과밀학급이 지속되고 있는 신도시로 옮겨가는 것에 대해 찬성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학교가 이전하고 난 뒤 남은 부지는 정통과 역사를 살려 박물관이나 문화공원으로 조성하는 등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성원 간 상생합의를 통해 필요하다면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원도심에는 학교가 불가피하게 통폐합되고 이전될 필요가 있다면은 그곳에 주민들을 위한 환경개선 사업이나 공원화 내지는 복지시설을 만들어서 서로 상생 원리에 의한 이전 계획을 수립해야 될 것입니다.
이 밖에 허 후보는 여러 전문가와 교육 관계자로 이루어진 인천교육발전협의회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천교육발전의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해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인천교육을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